제가 그동안 우리 암 환자분들을 많이 보아오면서 느낀 건데, 우리 암 환자분들 성격이 치료에 많은 영향을 준다고 생각을 해요. 치료에도 영향을 주고요. 그 다음에 예후에도 영향을 많이 주는 것 같아요. 어떤 성격이냐에 따라서 예후가 달라져요. 대개 보면 긍정적인 성격인 사람들은 치료도 긍정적이에요. 부정적인 성격인 사람들은 치료도 부정적이에요. 예후도 같은 기술하면은 더 나빠져요. 그래서 제가 전에 한번 이 환자한테 이런 걸 한 적이 있어요. 저는 종종 농담 삼아서 당신이 암이라는 진단을 받고 치료를 하고 나서 어떤 죽을 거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느냐, 이런 질문을 가끔 던지거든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런 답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대부분 환자들은 한 번 정도는 죽음이라고 생각해 봤다고 이야기를 해요. 하지만 나는 한 번도 그런 걸 생각해 본 적이 없다고 이렇게 말하는 분이 있어요. 근데 이런 분들이 대부분 보면은 예후가 참 좋았던 것 같아요. 같은 기술하면 훨씬 더 생존율이 더 높았고 치료율도 더 높았어요. 그 다음에 치료에 대한 반응도도 좋았어요. 자, 그러면 저는 우리 암 환자분들이 가져서는 안 될 성격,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려고 그래요. 만약에 이런 부분에 해당이 된다면 자기 자신을 조금 바꿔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예를 들어서 한번 보자면요. 검사에 너무 예민한 분들이 있어요. 검사 데이터가 비정상으로 나와가지고 너무 높게 나온다든가 이런 경우는 당연히 여기에 대해서 경각심을 갖고 치료를 해야 되겠죠. 근데 정상 범위 내에서 수치가 1, 2 왔다 갔다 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예민하세요. 그러니까 저녁에 잠을 못 자고, 왜 이번에는 뭐 10이었는데 11로 변했다. 왜 1이 올라갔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예민하게 생각하시는 부분들이 상당히 있거든요. 절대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너무 검사 수치에 대해서 예민하지 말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어떤 이 데이터를 가지고서 이 어떤 나름대로의 정리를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떤 분들은 노트에다가 뭐 매달 며칠 날 검사한 데이터, 매달 며칠 날 검사한 데이터. 또 어떤 분들은 심한 경우에는 우리 엑셀 파일에다가 쭉 만들어 가지고 하나하나 비교하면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이게 결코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 데이터 하나하나에 신경을 쓰다 보면은 이것 자체가 엄청난 스트레스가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여기에 대한 스트레스가 치료에 더 나빠요. 제가 우리 환자분한테 이런 자료를 가지고 오시는 환자분한테 이런 말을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이건 너무 예민하게 생각하지 말고 이런 거 만들지 마세요. 네? 이거 오히려 스트레스밖에 안 좋습니다. 그래서 막 그분이 저한테 하는 이야기가 뭐라냐면, 그럼 원장님이 한번 암에 걸려보세요. 이래 안 할 것 같으냐고. 그래서 내가 더 이상 할 말은 없었는데, 근데 그분한테 다시 말씀드리고 싶다면 대부분 환자들은 이런 데이터를 만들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데이터 만드는 것은 제가 생각할 때는 결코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또 뭐냐면 이 자신이 받고 있는 치료에 대해서 항상 의심이 많은 분들이 있어요. 내가 이번 치료를 했는데 뭔가가 좀 만족스럽지 못해. 자료를 보니까 이러이러한 부분들을 다른 데서는 하던데 내가 이걸 받았어야 되는데 이걸 잘못 받은 게 아닌가. 정말 이걸 잘못 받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한번 시작한 치료는 그 의사 선생님이 최대한 고심을 해가지고 치료할 수 있도록 결정을 한 거예요. 그러면 이 치료가 최대의 효과가 날 수 있도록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셔야 되는데, 부정적인 마인드를 갖는 경우에 같은 치료를 하더라도 효과가 달라진다는 겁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분들에 대한 효과는 훨씬 떨어져요. 심리적인 부분이 치료에 관여하는 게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한 가지 치료가 결정이 되면 이제부터는 이건 치료하면 나는 좋아진다, 이런 마인드 컨트롤도 필요하다고 봐요.
그 다음에 또 의사를 믿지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의사하고 이렇게 대화를 하다가 조금만 어떤 의사분한테서 나하고 맞지 않는 부분이 생기면, 아, 내 저 의사를 내가 저 의사를 믿고 치료할 수 있을까? 뭔가가 내가 조금 달리 한번 생각해보고 혹시 다른 의사를 찾아가서 한번 봐야 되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 계속 뭐예요? 그 의사하고 불신감이 생기게 되고 나중에는 이게 스트레스가 돼. 이때 우리 환자가 받는 스트레스는 엄청 커요. 왜냐하면 그 주치의를 믿고 치료를 해야 되는데 주치의가 나하고 코드가 안 맞고 그 주치의가 나한테 잘못 치료해 준다고 생각을 한다면 얼마나 본인은 스트레스를 받겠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의사도 한번 결정이 되면 믿어야 되고, 만약에 믿지를 못하겠으면 치료가 시작하기 전에 그 부분에 대해서 의사하고 다시 협의를 하던가, 또 아니면 또 다른 분한테 자문을 받던가 해야 됩니다. 일단 치료가 시작이 된다면 그분을 믿고 가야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이런 분들이 있어요. 모든 것을 완벽을 추구하는 분들이 있어요. 자, 수술은 어떻게, 항암은 어떻게, 방사선은 어떻게, 그 다음에 또 이런 부분들이 여기 추가가 돼야 되고 저런 부분 추가돼야 되고 이게 완벽해야 내가 치료를 시작할 거야. 그렇지 않으면은 어디에서 뭔가 에러가 생길지 모르는데 내가 어떻게 치료해. 이런 분들이 종종 계시더라고요. 이리 되면 모든 부분에서 완벽이라는 것을 참 추구하기 어려워요. 특히 암 치료라고 하는 것은요, 어느 한 방향으로 치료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방향을 같이 접목을 해야 되고 하는 부분인데, 이런 부분들이 다 완벽하게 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우리가 타당성이 있는 이런 부분이 프로토콜이 만들어지면 따라야 되는데, 이 완벽 때문에 치료를 못하고 계속 방황하는 분들을 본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도 결코 그렇게 좋은 결과를 보지를 못했어요. 그 다음에 또 어떤 우리 환자분들을 보면은 매사에 부정적이에요. 치료에서부터 본인이 생활하고 있는 거, 본인 주변에서 간호하고 있는 분들, 치료해주는 어떤 의료인들 모두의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정말 예후가 그렇게 썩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이거 자체가 어때요? 스트레스거든요. 서로 못 믿으면 못 믿는 부분에 대한 스트레스는 누가 만들어집니까? 본인에게 스트레스가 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 이런 스트레스가 발생을 안 할 건데, 부정적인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 스트레스로 인해서 피해를 입는 것은 본인이에요. 이 스트레스가 오래되면 면역이 떨어지고 결과적으로는 어때요? 암 치료에 장애 요인으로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전체적으로 볼 때 이런 성격인 분들은 조금 마인드 컨트롤이 필요하다고 해요. 너무 깔끔한 성격인 분들. 제가 우리 환자분들하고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은 각을 맞추는 분들이 있어요. 조금만 틀어지면 못 견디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가끔가다 장난스럽게 우리 환자분이 이렇게 자루라든지 이렇게 이 책상 모서리에다 각을 맞추는 분들을 본 적이 있거든요. 제가 흐트러 놔요. 그러면 또 다시 맞추고 이런 부분들을 보는데, 이런 분들 되게 집에서 보면은 어때요? 가족들한테도 상당히 원리 원칙을 따지고, 그 다음에 뭐 집안 청소라든지 어떤 규칙에 정확히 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그런 성격을 가지고 계신 분들, 이런 분들이 있다면 당장에 고치라고 하고 싶어요. 이 부분 자체도 본인도 스트레스입니다. 각이 안 맞아 있으면 내가 마음이 불안하거든요. 그 다음에 집안에 청소가 안 돼 있으면 내 마음이 불안하죠. 이런 부분들은 암을 일으키는 원인도 되고요. 또 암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도 어때요? 스트레스가 작용을 해서 치료에 방해 요인이 돼요. 그래서 우리 환자분들은 저는 이런 말을 해요. 좀 털털해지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긍정적인 생각. 금방 이게 안 될 것 같더라도 긍정적인 생각으로 마음을 막 바꿔가라는 거예요. 아니야, 잘 될 거야. 이런 부분들이 긍정적인 마음을 스스로 안에서 우러나지 않는다면 의도적이라도 긍정적이라는 것을 표현을 하고 하다 보면은 뭔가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방금 제가 이렇게 설명했던 이런 성격을 나하고 되게 결부되는 것 같다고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은 나름대로 고치도록 노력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환자분들도 좀 많이 아시는 게 중요해요. 예. 여러분들의 우리 암의 완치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